네.
사인 선거 확대해야 되겠다. 또 시민공청회까지 해서 서울 시민의 의지를 그렇게 모은 거예요.
음. 네.
어, 그런데 이제 서울, 그러니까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에서 선거구 획정위원회에 반대 의견을 제출했다는 거예요.
네. 음. 아, 제출한 건, 예.
그래서 제가 어, 귀를 의심했어요. 그래서 음. 확인해 보니까 사실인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음, 추미애 대표께 어, 이런 어, 서울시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내놓은 방침은 음.
음. 예.
어, 선거제도 개혁을 그 공약으로 하고 있는 민주당의 공약과도 부합하고 또 지방 분권을 위해서 어, 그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는 그런 선거제도를 바꿔야 된다는 게 또 문재인 정부의 국정과제로 돼 있는데 거기에 다 부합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러면은 새 정부의 국정과제하고도 배치되는 견해를 이렇게 제출할 수 있나, 그런 점에서 이제 대표께서 좀 챙겨서 바로잡아 주시라, 이렇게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음. 네. 아. 네. 답장은 받으셨습니까?
지금 이제 제가 사실은 그 추미애 대표님 계시면 이제 가까우니까, 아, 네, 이제 제가 아니 뭐 대표실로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휴가 중이시더라고요.
네. 회관에서, 의원회관에서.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주말까지 휴가 중이신 것 같아서 이제 갔다 오시면 음, 좀 뭐 말씀을 하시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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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양 사고 때문에 출근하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쨌든 지금 예, 밀양 사고 때문에 아마 이 문제가 먼저라서 이게 좀 해결이 되면 그 다음 단계로.
아, 그래서 그건 제가 아직 알아보지 못했습니다.